하이레저 대표님 오셨나요?
그, 그 옆에 옆에 자리는 전에 이게 야, 그것도 괜찮겠다. 그래서 제가 거두면서 그래가지고 내 생각하고 이거하고 너무 어, 내가 어제 빠진 자리인데 오셨네요. 저 막 바꾼 자리예요.
아니 저는 안 찍어도 됐어, 나 저를 왜 찍어요? 아유 참. 저. 감독님 나오는데? 아까 인사했어요.
방송 나가야 돼요, 저희.
나와야 돼요?
아이, 나 내보내지 마.
오늘 오늘 대회 어떻게?
그때 굴다리 밑에서 방송 나갔잖아요. 저만 못 봤다고 하더라고요. 다른 사람들 다 봤는데 집에를 안 들어가니까.
자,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. 빨리 전부 다 참석해. 프리미엄 텐트 사용자 모임 낚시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우선 진행에 앞서 저희 카페 운영진 소개가 있겠습니다. 저희 캠핑솔루션 프리미엄 텐트 카페 매니저 로생님이십니다. 아, 그리고 오늘 행사에 도움을 주신 오늘 이 행사가 있기에 앞서서 이 모든 상품서부터 준비하시는데 사실 이 짧은 기간에 준비하고 너무 고생 많이 하셨거든요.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, 그리고 우리 이제 여기서 붕어에 미치다 저 프로이신 저기 우리 박프로님 인사 말씀 한번. 네.
안녕하세요, 박동입니다. 네. 아, 어, 이렇게 큰 낚시 대회는 진짜 처음 나와본 것 같아요. 저도 선수로 참가비 내고 참석했거든요. 그래서 내일 아침까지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아침 뵙도록 하겠습니다.
저기 스팀팟, 스팀팟 보일러 대표님 오셨습니다.
제 또 하이레져 대표님 오셨나요? 아, 다음 그리고 저희 이 행사에 참여해주신 만원피싱 대표님, 또 여기 참석해주신 우리 그 최재현 프로님하고 반 프로님 네. 나와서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에프티비 미스텐 미세스 대물추적 진행자 최재훈 월척수배.
어, 여자의 홍일점 붕어여신의 반옥림입니다.
저희 요번에 제가 그 캠핑솔루션 그 사용자 모임 대회에 와서 참 느낀 게 많습니다. 이제 대회를 몇 군데 다녀봤는데 일단은 상품이 이렇게 많은데 처음 봤어요. 진짜 처음 봤고, 여기는 뭐 얘기 들어봤더니 가방 하나도 한 십만 원 된다고 하는데 이런 대회에 저는 매일 불러주면 매일 갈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 어 저기 뭐야 아, 뭐 붕어 저는 어제 미리 와서 낚시했는데 오늘 아침에 참고로 어 덩어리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열심히 하시면은 밤새시면 나옵니다. 나오고, 그리고 오늘 또 보니까 이게 남자분들만 많이 오셨어요. 여기 텐트가 캠핑솔루션 텐트가 보통 이 미터에 백오십, 뭐 이 미터 백팔십 큰데 이거 설치해놓고 혼자 주무시지 마시고 저처럼 아내와 같이 낚시 오셔서 같이 자시면 됩니다. 스팀팟 보일러 틀고 자니까 어, 너무 따뜻하고 잠 잘 오더라고요. 여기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잠깐만요. 방영 시간이 언제죠?
어, 방영 시간은 매주 목요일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입니다.
만 원 시청 바랍니다. 아, 그리고 자, 지금 행사 중에 제가 알겠습니다. 근데 이제 고기를 잡으셨을지, 자, 여기 본부석에서 배식을 합니다. 이거 원 디구역부터 담아놨으니까요. 이거 가지고 가시고 봉지를 조금 넉넉하게 큰 봉지를 준비했습니다.
형님 하나 더 푸자. 힘들지.
그럼 되잖아.
접시가 작다.
나랑 같이. 안녕하세요 그래.
아빠 프로그램에 나와야지 이거.
안녕하세요 그래.
아빠하고 있는 프로그램에 나와야지. 안녕.
안녕하세요 그래. <laughs>
오늘 어떻게 왔어요?
어떻게 왔어? 네 그래야지. <laughs> 네 그래야지 맞야. 안 냈죠? 탈락.
형님 그렇다고 너무 그러지 마요 또.
<laughs>
우리 무한하게 이따.
참가비 전 냈어요. <laughs>
둘이에요?
아니, 여기는 네.
아니지.
여기, 여기 아들.
일로 가, 너. <laughs> 절로 가. 형님 딸 하나야?
큰애 있지, 아들.
아들 몇 학년?
육 학년.
아들은 엄마 따라가고 딸은 아빠 따라가고.
우리, 우리 아들은 서초동에 촛불 들러 갔어, 오늘. 엄마랑. <laughs>
참 애국자요.
나는 셋이야. 애국자지.
아, 얘 셋이면 하나는 데려와야지, 최소한.
딸 둘에 아들 하나인데.
자기는 그럼 왜 오늘은 아침에 왜 짧은 데에 나왔어?
어?
오늘은 왜 짧은 데에 나왔어? 응.
짧은데 여기 밑바닥이.
안 되겠어. 오. 오! 완전 이게 다 불고 나와, 다. 저는 소리 없이 합니다. 소리 없이. 저희 신랑한테 창피할까봐 소리 없이 찌가 안 보이길래 <laughs> 했더니, 아, 보십시오. 조금 전에 저희 신랑이 말한 대로요. 아침에 입질이 있다고 하는데, 아, 오늘은 아니 아침에 오늘은 어디하고 틀 엄청 추워. 놔두세요.
열은 안 납니까 이거?
열 안 나요. 그리고 이게 밑에, 아, 이거 껐죠.
지금 아직 틀어놓은 겁니까요? 예.
저기요. 다 이슬 내린 거예요, 물안개. 이슬 내린 거. 와.
됐는데 둘이.
어, 어디서 뵀더라?
저 인평이죠.
어, 맞다, 맞다. 예. 붕어, 붕어 나왔어?
붕어 못 잡았어요.
삼십오, 삼십칠.
축하드려요. <laughs> 대단하십니다.
두 마리.
와.
꽝입니다, 저는.
일 등인데
그거 조용조용히 하고 있었어야지. 진짜.
아침에 한 마리.
아니구나. 여...
그리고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쯤에 한 마리.
제가 말씀드리잖아. 등록하면 절대로 붕어 못 잡았다고.
응?
등록 안 하니까 잡은 거라고.
호텔 썼어야죠.
제거 어디 있어요?
어?
제거 어디 있어요?
어? 야.
여기 뒤에 앉아 계신 분들 명찰을 여기 이거 계측에 해당되지 않는
삼십육 점 육이요. 여덟 마리 잡았습니다. 최대어가 삼십 점 일.
아니, 미리 해놔요. 포기할 거 아니에요. 아니, 삼십 점 삼 번. 아직 측정 안 했잖아. 자, 다음은 육두. 삼십일 점 일 남원수님. 잠시만요. 명찰을 그러니까요. 내 닉네임을 다른 닉네임을 내지 않을 거 아니에요. 닉네임 대고 하나씩 받아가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명찰은 그냥 수거해주세요. 티 빼고 부끄러우니까 손을 손을 후텐입니다. 맞고요. 맨날 꽝이라는 자, 다음은 낚시 가방 가겠습니다. 낚시 가방 세 분. 낚시 가방 세 분.
아, 저기 있다.
지우 유준 아빠님, 나그네님, 똥.
저, 저 나그네님은 그 다음 사람한테 저기 저 패스해 주신답니다. 워낙 많이 저런 거 받으셔서.
스마트는 절곡집이에요, 원래 원조가.
저기 나그네님은 다음 분한테 패스하실 거예요, 아마.
절곡집이에요, 스마트는. 자기가 절곡을 해. 저는 스마트 사람이
패스 안 하네. 패스 안 해.
이렇게 스마트는 절곡이
이천에 천오백 에어매트입니다.
낙타님. 술 이름은 처음처럼.
처음처럼님. 드림님. 앞에 CAMSOL 로고 보이게 이렇게. 예. 먼저, 먼저 호명하신 분이 이천에 천팔백 방수포. 이번에는 이천에 천오백 방수포입니다. 이천에 천오백. 자, 이천에 천팔백 방수포 천막월이님.
나오네. 될 사람 되나 봐요.
잠깐만요. 하나, 둘, 셋. 잠깐만. 아니, 움직이지 마요.
어, 그냥 이렇게 있으면 돼요? 됐어요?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잠깐만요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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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때문에.
네, 탔습니다. 불러주세요. 예?
김기덕 일, 이, 삼, 사님.
번호 대 번호. 형제 아빠. 번호 아니고 닉네임으로 하세요.
닉네임 얘기해야 돼.
깜짝님.
닉네임 아빠. 닉네임 아빠.
사다, 아, 사다.
한 개 드리고.
제이스님.
들어오세요.
안 올려도 돼?
네 번째 때에서 계속 찌를 올리는데 세 마디 올리고 그거를 다 끼, 끼, 여기 안에다 끼셔야 돼. 여기 그 보면 플라스틱 플라스틱 들어있거든요.
아, 네, 이쪽 카메라 보여주는 거
예, 맞습니다.
다 일일이 껴야 돼.
캠핑 솔루션 행사할 때 했던 사, 참가자 전원분들이 다 준 사은품인데요. 수납 되게 좋죠. 이것 좀 봐보세요. 여기 칸칸이 작가 다 있어요. 여기다가 다 끼워 넣는 거 이렇게. 응, 이렇게 해서.
이거, 이거, 이것도 빼야 돼.
다 칸칸이 다 딱 수납. 뭐 자질구질한 거, 뭐 배터리, 뭐 핸드, 뭐 자질구질한 거 다 수납해서 딱.
마음에 드세요?
응. 내 화장품 가방 아예 되겠어.
<laughs> 왜 다녀온가 봐.
그,
소박한 고민을? 예, 샤넬백 안 원하니까 다행이네.
아, 나 저 드릴 게 이거밖에 없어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유, 뭘 챙겨주시려고. 내가, 아유.
내가 손이 부끄럽네 갑자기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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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예?
아니요. 마음만 받을게.
아, 나 갑자기 손, 갑자기 손이 부끄러워.
내가,
이거 시, 좋은 건데.
아이, 그, 주, 주실려면 주세요. 그러면. 아유, 나 참.
그래, 드려.
아, 내 손이 부끄럽잖아요.
<laughs> 아, 그러니까.
응.
아유, 고맙습니다.
뭐 이거 보리 밑밥 이거 저기 어분 걸로 탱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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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나 낚싯대, 낚시, 민물 낚시 끊고 저 후라이 낚시 한다니까. <laughs>
아, 그래요?
또 하게 생겼네.
또 하게 생겼네, 진짜.
아니 민물 아.
안 돼. 어쨌든, 나이를 먹고 시간이 지나니까 이게 무릎하게 썩을 것 같아.
맞아요.
어, 그래서 저는 예당초 그 낚싯대 두 대 받침대 꽂아서 했던 낚시가 좋았는데, 바다 낚시, 우리 유감도 간다시 바다 낚시 한 십오 년, 이십 년 다니다가 다시 돌아오니까 이건 뭐 낚싯대 세 대 피니까 옆에서 막 뭐라 그래, 젊은 친구들이.
예, 맞습니다. 예. 음.
아저씨 그렇게 피우면 고기 못 잡아요. 아, 왜? 아, 그거 갖고 무슨 고기 잡냐. 아, 나 원래 이렇게 했는데. 아유, 낚시 오신 지 얼마 안 됐죠? 배운 지. 어이, 그래요. 많이 피려는 거야.
좀 얼마 안 됐죠, 그래?
그때, 그때부터 나도 여덟 대까지 쳐봤어요. 아저씨, 짧은 데 쓰면 못 잡아요. 못 잡아요. 짧은 데 갖고 어떻게 잡아요? 아니, 여섯 칸 대, 일곱 칸 대라 배치기로 앞치기를 알려주는데, 아휴, 당신들 힘 좋을 때고 스냅 좋을 때지.
응.
우리는 그렇게 못한다고. 그래서
아,
장비에 밀려가지고요.
대물낚시 자체가 또 지금 뭐랄까 다대편성 좀 하지 않으면 노지에서는요, 솔직히 집어해가지고 붕어 끌어모은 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. 제가 봐도.
어, 벌써 장비들이 좋아져서 깊이 깊이 계속 들어가는데 뭐 어떡해.
예, 예, 예.
재작년.